사실 난 음, 약보다 독에도 관심이 많아요. <laughs> 적게 쓰면 약, 많이 알겠습니다. 쓰면 독. 어떤 유명한 의사가 말하기에, 난 약으로 수백 명을 살렸지만, 수백, 수백 명을, 명을 죽이기도 했다. 했다. 어라? 어쩌면 독은 힘없는 자들을 보호하는 약자들의 칼이아 이런 독민의 반응 쉽지 않은데. 룡이? 반가워요. 반가워요 어떻 <laughs> 그래, 어떤 금에관심이 아니, 어, 난난방보기금방 다른 비방 <laughs> 설탕처럼 하얗지만 몸속에 서서히 쌓이면 방이 방금. 방게 변하는 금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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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나는 방금. 방금. 아, 금속에마시지만 조금씩 천천히 투여하면 충무라고 딱딱 막히는 또청상다리청상다리 라오스라 소스이페드 들어있고 소량 토에도오분 어. 안에 하품가 나타나요 경기장 경량 질식 흡수 그리고 또또 또 재밌는 거 얘기해 봐요. 아. 음. 뭐, 아이유와 비슷하지만 감기처럼 슬슬 앓다가 머리털이 싹 빠진 단독 <laughs> 정말 웃기가 끔찍하죠 당신 최고로 치는 도구 뭐예요? 스트크 당신이 금방 각성제로 처방했죠 조금 사용하면 약이지만 많이 쓰면 스트레 가장 악랄하지 얼굴은 검붉게 변하고 아더 재밌는 건저 아미그 달린 독살 있는 곳에 늘 아머드들 희망이 나죠